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니어분들께 중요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누구나 이런 일을 당할 수 있지만 특히 시니어분들에게는 이런 사건들이 더욱 치명적일 수 있어요. 범죄의 피해자가 되었을 때 그 놀란 가슴을 진정시키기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마치 10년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듯한 경험이 될 수도 있어요. 요즘 경기가 안 좋아 시니어들에게 안 좋은 소식들이 들려와요. 버스를 타고 다니시는 분들은 소매치기를 당해 지갑이 털리고 있어요. 지갑 안에는 핸드폰, 아이디, social card, 버스카드, 택시카드가 들어있는데 이 모든 것을 도난당해요. 이놈들이 한국 사람에게 돈이 있는 것을 알고 한국 사람들이 타깃이 되고 있어요. 돈을 잃어버리는 것은 그렇다 치더라도 아이디와 social card 등 꼭 필요한 증명 서류들을 도난당한 후에는 새로 만들기 위한 절차가 매우 어려워요. 아이디 도난 시에는 우선 경찰에 신고를 해야 해요. 그래야 나중에 도난당한 아이디와 social card로 인해 사기를 당할 수 있기에 미리 경찰에게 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버스를 타고 다니는 사람들은 이런 도난에 쉽게 노출돼요. 한편 차를 운전하고 다니시는 시니어분들도 안전하지 않아요. 식당에서 밥을 먹고 주차장으로 걸어가는 도중 차에 도착하는 순간 강도가 나타나 가방을 낚아채고 도망가요. 시니어분들은 다리에 힘이 풀리고 그 자리에 주저앉아 놀란 가슴을 진정시키고 집에 와서도 그 충격에서 쉽게 벗어나지 못해요. 드러눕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요즘 시니어분들을 대상으로 한 범죄가 늘어나고 있어요. 한 예로 마켓에서 쇼핑을 하려고 주차를 하려던 할머니가 있어요. 그때 몇몇 젊은 남자들이 다가와 "할머니, 타이어가 펑크 났어요" 라고 말하며 뒷타이어를 가리켜요. 그들은 뭔가를 알려주는 것처럼 놀란 모습이에요. 할머니는 무슨 일이 있나 싶어 차에서 내려 뒷바퀴 쪽으로 가는 동안 그중 한 남자가 재빨리 차 앞좌석에 있던 가방을 훔쳐 달아나요. 이들 젊은 남자들은 라티노계로 보였고 특히 빨간 운동화를 신고 있었어요. 이와 같은 수법으로 타이어에 바람이 빠졌네요 라고 말하며 차에서 내리도록 유도한 후에 가방을 훔치는 사례가 있다며 주의를 요하는 신문기사도 있는데 실제로 이러한 방식으로 시니어들에게 접근해 가방을 가져가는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시니어분들은 이러한 수법에 주의하고 경계심을 늦추지 않아야 해요. 항상 주변을 살피고 낯선 사람의 말에 바로 응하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빨간 운동화는 라티노 조직 폭력배들이 신는다고 해요. 할머니가 그런 일을 겪고 난 후 기억해낸 것은 도적놈이 빨간 운동화를 신고 있었다였어요. 이러한 상황은 신체적, 정신적 충격을 줄 뿐 아니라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초래해요. 시니어분들은 자신 스스로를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더 많은 주의가 필요해요.
저희 시니어 손님들을 보면 명품백을 들고 다니며 멋지게 차려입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에요. 명품백 대신에 마켓 비닐봉지를 들고 다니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때의 놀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마켓 봉지 가방이 편하게 느껴진대요. 사실 이것이 도난의 타겟에서 멀어지는 방법 중 하나이기도 해요. 저희가 살고 있는 이곳 LA 한인타운, 그리고 미국 어느 곳이든 이런 위험이 존재합니다. 명품백을 들고 다닌다고 해서 더 당하는 것은 아니지만 외형적인 모습으로 타겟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해요. 오늘의 이야기를 통해 시니어분들께서 이런 일이 언제든 일어날 수 있음을 명심해 주시길 바래요. 삶은 지나온 날들보다 더 험하고 고될 수 있어요. 그러나 조심함으로써 우리는 이 험한 세상에서 조금 더 자유로워질 수 있어요. 우리의 모습과 자유를 잃지 않기 위해, 그리고 더 나은 삶을 위해 항상 경계심을 갖고 살아가야 합니다. 살아가는 일은 쉽지 않을 때가 많아요. 하지만 조심하고 준비하며 사는 것이 우리의 안전을 지킬 수 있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시니어분들께서 조금 더 안전하고 평화로운 삶을 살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